BEST 3 냉풍기로 올 여름 준비 끝. 이번에 리뷰해볼 상품은 코지 날개 없는 냉온풍기예요. 이 제품은 스탠드형으로 난방 기능과 송풍 온풍 기능이 있어요. 또한 공기청정 기능과 저소음 기능도 갖추고 있어요. 이 제품은 15평에서 24평의 공간에 사용하기에 적합하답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사계절 사용이 가능해서 공간 활용도 좋아요. 또한 HEPA 필터를 사용하여 공기를 청정하고 온풍, 냉풍 기능뿐만 아니라 수면 모드와 타이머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요. 소음도 작고 사용하기 편리하며 내구성도 뛰어나요. 이 코지 날개 없는 냉온풍기는 디자인, 기능, 편의성까지 모두 갖춘 제품으로 겨울철 따뜻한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트레톤 초강력 냉풍기 에어쿨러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냉풍기는 화이트 색상으로 10에서 15평의 공간에서 사용하기에 딱 좋아요. 소비 전력은 60W로 에너지 소비 효율도 좋답니다. 또한 최대 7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는 타이머 기능이 있어 편리하죠. 이동식으로 바퀴가 달려있어 이동이 편리하고 리모컨을 통해 멀리서도 간편하게 조절할 수 있어요. 물통 세척과 아이스팩 교체가 필요하지만 시원한 효과는 놓칠 수 없어요. 이번 여름 트레톤 냉풍기로 시원하게 보내보세요. 여름이 다가오면서 더위를 피해가기 위해 필요한 아이템이 있죠. 그중 하나가 이동식 냉풍기인데요. 오늘은 아워포스 이동식 냉풍기를 살펴볼게요. 이 제품은 실외기가 필요 없는 타입으로 작은 방이나 원룸에 적합하답니다. 리모컨이 포함되어 편리하게 조절할 수 있고 강력한 쿨링 성능으로 방을 시원하게 만들어줘요. 또한 조용한 작동 소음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죠. 사용자들은 디자인, 성능, 편리성 등 다양한 면에서 만족하고 있어요. 이번 여름 시원하고 편안한 환경을 원한다면 아워포스 이동식 냉풍기를 한번 고려해보세요.